블랙록의 회장 래리 핑크가 성장을 전망하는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이 코인들이 백 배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일경 오천조 원이 넘는 자산을 관리하며 세계 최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비트코인의 최대 목표가를 칠십만 달러, 즉 우리 돈으로 십억 원으로 전망하는 가운데 실물자산 토큰인 알더블유에이하고 관련된 코인들이 주목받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발언을 했는데요. 먼저 알더블유에이는 채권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을 이용하여 토큰화하는 것으로 래리 핑크는 주식과 채권의 토큰화가 투자의 민주화를 이끌 것이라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이를 승인해야 한다고 촉구했죠. 이러한 발언 이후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코인 중 하나인 만트라 코인은 중동 대형 부동산 기업과 일조 원 이상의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은 물론 트럼프가 만트라와 협력한 중동 기관이 미국의 삼십조 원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면서 주목받아 역대 최고점을 경신하며 저점 대비 이백구십오 배 상승했습니다. 특히 블랙록은 알더블유에이 메타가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핵심 메타로 떠오르는데 중대한 역할을 하기도 했는데요. 블랙록은 이더리움 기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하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의 폭등을 불러왔죠. 이에 따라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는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펀드 출시 소식으로 일주일 만에 백오십 퍼센트 급등했고 알트코인인 헤데라는 블랙록의 금융 자산 토큰화 소식으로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알더블유에이 섹터 평균 수익률이 팔백 퍼센트 이상 기록하며 최상위권을 차지했죠. 그리고 미국의 코인 대통령으로 주목받는 트럼프도 알더블유에이 성장에 힘을 보태고 있는데요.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온도파이낸스와 체인링크 그리고 에테나를 매수하며 코인들의 강세를 불러왔습니다. 덕분에 온도파이낸스는 트럼프 프로젝트의 매수 소식으로 신고점을 돌파했고 체인링크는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며 에테나도 사십 퍼센트나 급등해 신고점을 경신했죠. 또한 트럼프는 친암호화폐 인사로 폴 애킨스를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지명했으며 암호화폐 친화적인 데이비드 삭스를 암호화폐 분야를 전담하는 직책으로 임명한 것은 물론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을 디지털 자산 담당자로 임명했습니다. 그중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지명된 폴 애킨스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인 리저브라이트의 컨설턴트로 활동된 적이 공유되며 지명 소식 이후 하루 만에 백칠십 퍼센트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여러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암호화폐 관련 행보 덕분에 스테이블 코인 메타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죠. 그리고 이러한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중요성을 인지한 대형기관하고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진출하면서 관련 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중 리플은 홍콩 금융당국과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진행 중이며 크로스체인 관련 코인인 엑셀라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의 최대 은행인 제이피모건은 자산 토큰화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발표했고 알트코인 아발란체는 해당 프로젝트에 채택된 뒤 백이십 퍼센트 급등했죠. 더해서 글로벌 초대형 금융기관인 골드만삭스는 알더블유에이 기반 채권을 판매하며 결제시간 단축을 입증했고 세계 최대의 국제기업인 비자도 마찬가지로 토큰화된 자산거래 플랫폼을 출시하여 알더블유에이 관련 사업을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미국채를 기반으로 토큰 상품을 제공하고 있으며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드를 추가한다고 알려진 알더블유에이 플랫폼 오픈에덴이 신용평가사인 무디스에서 토큰화된 미국채 상품 중에 최초로 투자 등급을 받기도 했죠. 이와 관련해 코인베이스는 알더블유에이 성장에 있어 올해가 중요한 해로 언급하며 자체 주식 토큰화까지 검토하고 있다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심지어 글로벌 대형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알더블유에이 시장 규모가 사경 원에 이를 것이라 전망하며 알더블유에이의 거대한 잠재력을 강조했죠. 이처럼 블랙록을 비롯한 대형기관들과 트럼프 관련 프로젝트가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면서 해당 코인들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으니 특히 알더블유에이 메타에 속한 이 다섯 가지 주요 코인들이 최근 강세를 보이며 다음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체 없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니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만트라 코인인데요. 만트라는 알더블유에이에 특화된 블록체인으로 알더블유에이 메타를 주도하는 대표 자리에 있는 코인이죠. 그리고 만트라가 알더블유에이 분야에서 높은 위상을 지닐 수 있던 바탕에는 중동 지역에서 초대형 기관들과 중요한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인지도를 쌓아온 점이 큰 영향을 미쳤는데요. 만트라는 중동의 암호화폐 중심지인 두바이에서 십오조 원 이상의 부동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대형 부동산 개발 그룹 엠에이지와 함께 칠천억 원 규모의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추진 중이며 중동의 대형 디지털 은행인 잔드뱅크와도 자산 토큰화 분야에서 파트너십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최근 아랍에미리트의 대형 부동산 기업과 알더블유에이 관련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일조 사천억 원 상당의 자산을 만트라의 인프라를 활용해 토큰화한다고 밝혔는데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얼마 전 도널드 트럼프가 발표한 기업이 바로 만트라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한 아랍에미리트 대형 부동산 기업이라는 것이죠. 게다가 트럼프 일가가 주도한다고 알려진 DeFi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최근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를 매수했다고 알려지면서 온도파이낸스의 가격이 바로 신고점을 경신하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대표 자리를 차지한 만트라가 미국의 삼십조 원 규모의 투자와 관련된 중동의 초대형 기업하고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하고도 연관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에 따라 온도파이낸스처럼 만트라의 성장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플룸 코인인데요. 플룸은 알더블유에이 디파이를 통합한 알더블유에이파이를 위한 블록체인으로 다양한 자산을 쉽게 토큰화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출시 초기부터 갤럭시 디지털과 해시키 캐피털 등 여러 대형 투자사로부터 수백억 원 이상을 투자받을 만큼 잠재력을 입증했으며 알더블유에이파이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삼백억 원 규모의 생태계 펀드를 조성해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성장을 불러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플룸은 일억 달러 규모의 태양광 자산을 토큰화하여 사용자들에게 제공한다고 발표한 적이 있으며 일조 칠천억 원 상당의 의료보험 청구권과 광물권리 등의 자산을 토큰화해 투자자들에게 수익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주목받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앤드리슨 호로위츠와 위즈덤트리 같은 글로벌 대형기관들이 플룸 생태계에 참여하고 있으며 천사백조 원 규모의 자산 토큰화를 목표로 하는 토큰화 자산 엽합에 가입하며 플룸의 영향력을 키우고 있죠. 특히 최근 트럼프 일가가 주도하는 DeFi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매수하며 신고점을 경신한 온도파이낸스가 플룸과 협력한다고 알려지면서 플룸이 알더블유에이 메타에서 더욱 주목받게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리저브라이트 코인인데요. 리저브라이트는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인 리저브 프로토콜의 코인으로 해당 프로젝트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리저브의 가치를 유지하는 데 활용된다고 하죠. 그리고 최근 트럼프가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달러 패권을 확대하겠다고 공약하였고 DeFi 프로젝트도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광범위하게 사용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중 하나인 유에스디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에테나를 매수하며 신고점을 경신한 데다 파트너십까지 체결한 사실이 알려지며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죠. 여기서 마침 차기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임명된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사 폴 애킨스가 리저브라이트의 컨설턴트로 활동했던 경력이 알려지면서 리저브라이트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리저브 프로토콜은 다양한 방식으로 토큰화된 자산을 자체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로 활용하는 만큼 리저브라이트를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으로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마침 블랙록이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드를 지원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했고 온도파이낸스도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에서 매수 소식이 전해지며 신고점을 달성하는 등 알더블유에이 메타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죠. 이를 토대로 리저브라이트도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와 접점을 형성하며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엑스디씨 코인인데요. 엑스디씨는 기업 대상의 자산 토큰화 서비스에 특화된 코인으로 최근 주요 가상자산 거래소인 아첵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아첵스는 블랙록의 금융자산 토큰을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이와 관련해 엑스디씨가 블랙록과 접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아졌죠. 또한 자산 토큰화 플랫폼인 시큐리타이즈가 엑스디씨 네트워크를 지원한다고 발표했으며 영국의 금융기업 트레이드테크가 엑스디씨 기반으로 미국채 토큰 유에스티와이를 출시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여기서 마침 라틴아메리카 최대의 가상자산 거래소 메르카도 비트코인이 엑스디씨를 활용해 브라질 최초의 달러 연동 토큰을 판매하며 엑스디씨가 라틴아메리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또한 최근 마스터카드와 아발란체 개발사 아바랩스도 알더블유에이 관련 보고서를 통해 자산 토큰화가 라틴아메리카 금융시장 성장에 기여할 것이라고 발표했죠. 그렇다면 브라질 대표 거래소가 엑스디씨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만큼 엑스디씨 코인이 알더블유에이 메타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이 크며 강력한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더스크 코인인데요. 더스크는 규정을 준수하는 증권 토큰화를 지원하는 알더블유에이 프로젝트로 최근 mainnet을 정식 출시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더스크는 네덜란드 증권거래소 엠펙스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증권 토큰 거래소 설립을 추진하고 있으며 더스크의 창시자가 엠펙스의 최고기술 책임자로 임명되면서 자체 거래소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게다가 더스크는 유럽 내 삼만 오천 개 기업의 데이터를 토큰화하는 계획을 발표했으며 이는 블랙록의 회장 래리 핑크가 강조한 모든 금융자산의 토큰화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또한 아첵스가 블랙록의 금융자산 토큰을 제공하며 리플 네트워크에 금융자산을 도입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를 통해 블랙록과 리플이 아첵스를 통해 유럽 알더블유에이 시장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여기서 마침 더스크가 자체 증권 토큰 거래소를 설립한다면 블랙록과 접점이 형성될 가능성이 크며 이에 따라 더스크의 강력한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